예, 안녕하세요. 한퉁입니다. 예. 뭘 보여드리려면요, 앗지리 방패. 예, 앗지리 방패. 제가 앗방, 그죠? 고자본 세팅으로 갈지 안 갈지 모르겠는데, 일단 방패는 더 비싸지기 전에 마련해 놓으려고 이렇게 준비물을 구했거든요. 여왕의 희생 예언. 만약에 앗방 직접 구입하시려면은 이제 사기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 여기 보면요, 앗지리 방패, 앗지리 거울이죠. 이건 1카짜리예요. 그 지능하고 원소 저항 있죠. 저게 그대로 가요. 회피는 갔나 안 갔나 모르겠는데 어차피 회피는 별로 중요하지가 않으니까. 그러니까 원소 저항 30%짜리가 중요하겠죠? 원소 저항 30%짜리로 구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버 앗지리 조각 4개랑 예언, 카드 사서 5장 모아서 예언을 만들었습니다. 이 예언을 섭취를 하고 가서 잡으면 되겠습니다. 혹시 6포탈 다 쓰고 못 잡으면 어쩌냐 하는데, 저게 업글이 돼야만 예언이 사라지기 때문에 이 조각만 소모하게 되는 거죠. 아, 잠깐만. 이거 우버 앗지리 이거 목격시킬 수 있는데? 해볼까? 되던가? 해보자. 어차피 실패해도 조각만 날리는 거니까. 훨씬 된다. 그냥 우아 또 힘든데. 우버 앗지리는요, 그냥 컨싸움이에요.
I must have time to gather my will.
컨싸움. 그냥 바닥 피하기 게임이거든요. 다른 게 없어요. 오, 메이븐. 뭐야 이게. 아, 길구나. 자, 80렙 지역이죠. 그냥 컨싸움, 바닥 피하기 싸움이라 가지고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공략을 알고는 있어요. 공략을 알고는 있는데 실제로 실행하는 건 또 다른 차원의 얘기죠. 여기 보스전이 이제 중간 보스가 두 번 싸워야 되죠. 그 바알신령 액트 2 보스인가? 걔 두 마리 복제해 놓은 것 같은 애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노답 3남매가 있는데, 그 전기밥솥 그죠? 바알신령. 걔네 같은 경우는 양 두 마리 피를 골고루 그러니까 비슷하게 두 마리 피를 이렇게 비슷하게 깎는 게 중요해요. 한 마리가 죽으면 나머지 한 마리가 광폭화합니다. 그 광폭화하는 게 굉장히 만만치가 않습니다. 먼저 깨워주고, 저거 나오는데 정확히 28초 걸립니다. 28초. 28초 걸려요. 저는 토템을 이렇게 두 개, 세 개 깔아주고, 한 세 개, 두 개? 하여튼 그 두 개 깐 쪽에다가 낙인을 붙일 생각이에요. 그럼 얼추 비슷해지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덫은 양쪽에다 던져주고.
그렇지. 되게 비슷하게 딱 잡았죠? 한 놈만 남으면은 엄청 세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동시에 이렇게 잡는 게 중요해요. 아씨, 못 깨면 어떡하지? <laughs> 지금 메이븐이 들어갔어요. 그냥 우와 또 제가 사실 잘 잡는 편은 아니거든요. 저는 제가 컨 좋아서 게임 방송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laughs> 컨 좋아서 방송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신이 없어요. 아이고, 아프다. 씨. 제 POE를 12시즌째 하고 있지만, 방송을 12시즌째 하고 있지만, 컨은 나날이 퇴화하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노화가 되기 때문이죠. 1년 1년이 달라요. 언젠가 저도 이제 더 이상 POE를 플레이하지 못하고 턴제 게임 같은 거 하러 갈 때가 올지도 모릅니다. 그날이 오기 전에
I must have time to gather my will.
즐길 수 있을 때 즐겨둬야 되겠죠. 네. 자, 노답은요. 노답 3남매는 여자애 마녀부터 잡아야 됩니다. 마녀부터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 둘은 뭐 이제 되는 대로 잡으면 되는데, 제 생각에는. <clears throat> 이렇게 몸에 막 이렇게 불 두르고 뛰어오는 애 있어요. 걔한테 붙으면 절대 안 됩니다. 엄청 아파요. 엄청 아파요. 자, 죽으면 다시 와야 되니까 포탈 하나 열어놓고 펌핑해주고, 그죠? 사펑하라고? 네. 얘를 제일 먼저 잡아야 돼. 더 던져야 되는데. 토템 막 깨지죠? 계속 박아야 돼요. 오케이. 갓토템. 자, 중요한 거. 템 떨어졌다고 바로 주우러 가면 안 됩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동환님. 왜냐하면은 그 바닥 같은 거 있어갖고 그 템 줍다가 죽어요. 템 줍다가. 한참 기다려주는 게 중요하고요. 하여튼 지금 우버 앗지리 잡는 거 영상을 녹화하고 있어요. 네. 저는 편집은 잘 할 줄 모르기 때문에 그냥 통짜로 올립니다. 자, 이제 앗지리 누님만 만날 일만 남았죠?
여튼 이런 보스킬 할 때 이 친구가 굉장히 컨이 쉬운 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왜냐면 도망만 다니면 되니까. 예. 컨이 쉬운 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용기를 갖고 도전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각 아직 그렇게 안 비싸더라고? 왼쪽 아래 것만 6카 정도 하나? 오른쪽 아래는 내가 들고 있던 거라 모르겠다. 하여튼 얼추 그래도 한 도합 뭐 비싸봐야 한 20카 정도면 되니까 이렇게 도전하는 걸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다 경험을 해봐야 늡니다. 경험을 해봐야 돼. 저 뭐지 저거? 아, 도면. 아, 실패하면 20카 날리는데 그러면은 계속 평생 경험치 못 쌓는 거예요. 계속 경험치 못 쌓는 거예요. 자, 하여튼요, 잼스왑 해줘야죠. 좀 딜 더 빡세게 넣기 위해서. 화염질주, 덧보조 빼고, 화염질주 세활 2링크랑 미끼 토템 빼고, 이렇게 신년파도 3링크, 신년파도 주문 토템 다중이. 그래놓고 그렇게 하면은 이렇게 신년파도 토템 너무 많이 깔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고요.
I must have time to gather my will.
한번 가봅시다. 자, 포탈 하나 살짝 열어놓고 토템 미리 좀 깔아놓고 가자.
By sanctity.
오케이.
Sanctity.
오, 오라 켜고요. 이게 잼스왑 한다면 오라 켜야 되는데, 왜냐면 오라가 무기 방패 그쪽에 들어있기 때문에 맨날 깜빡하네요. 이거, 피해. 이거는 지금 물약 채워주는 타이밍이에요. 원래 앗지리 무적인데 토템이 앗지리 때리고 있는데 타겟팅 억지로 바꿔줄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나오는 애들은 스플래시로 다 죽어요. 자, 여기선 거울만 피하면 됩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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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우월. 제 바닥 피하기 게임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거울만 피하면 됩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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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토템 잘못 간 거 신경 쓰다가. 기다리세요. <laughs> 기다리세요. 예. 그렇지.
Bow to your queen.
오케이. 죽어도 기다리는 게 포인트입니다. 죽어도 토템은 딜을 해요. 소환, 그러니까 네크 같은 경우는 내가 죽으면 소환수가 딜을 안 하거든? 옛날엔 했었는데 그거 이용한 완전 좀 웃기는 사기 빌드, 사기? 사기까지 하여튼 좀 이렇게 악용하는 게 막 빌드가 나와가지고 막혔어. 근데 토템은 안 막혔어요. 예, 퉁퉁볼 최고의 묘미. 예, 죽은 다음에 <laughs> 딜하기 되겠습니다. 자, 하여튼 다시 가면 되겠죠? 포탈 5개나 남았어. 아. 들어가면 무적이에요? 아, 얼른 잡아야 되겠다.
Grasping coils.
처음에 들어가면 30초 무적이니까 잘 활용해 주시고요. 지금 실명 걸리는 건요, 제가 군주알 구하다 보니까 제대로 된 걸 못 구해가지고 공략에 있는 거를 못 써가지고 비싸. 그냥 직접 만들다 보니까 혼란스러운 과시라는 게 들어갔거든. 혼란스러운 과시 근데 써보니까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 장판 피했는데. 아, 발뒤꿈치 걸렸어. 자, 누워 계십시오. 피 잘 빠지고 있죠? 됐습니다. 사망시 퉁퉁볼 보조. 예. <laughs> 여튼 보시다시피 이제 그냥 바닥 피하기 게임이에요. 예, 이거는 뭐 공략이고 뭐고 없습니다. 거울 두뇌 피하는 거 정도? 거울 두뇌는 반사거든요. 거울 두뇌만 피해주고 그냥 바닥 피하기 게임입니다. 이거는 아케이드 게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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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뭐 하는 거야?
Time to gather the
그렇지, 그렇지. 진짜 바닥 피할 게 아케이드 게임이야, 아케이드 게임. 다행히 메이븐 들어간 게 엄청나게 뭐 이렇게 파괴적이진 않네요. 리필도 좀 해주고, 토템 리필도 좀 해주고, 저주 채우는 거지. 어차피 쫄들은 잡기 쉬우니까. 앗방 들고 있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고대의 여왕이 블라 블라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자 마침내 저주가 풀린다. 저주가 풀렸나요? 네, 풀렸습니다. 앗지리의 성찰로 업그레이드가 됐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지능, 회피도 그대로 가네. 지능하고 모든 저항, 원소 저항이 그대로 가죠? 따라가죠? 그러니까 미리 좋은 거를 구해주시면 좋겠죠? 예.
요렇게 성찰해주시면 성찰 만들어주시면 되겠고요. 아, 희망의 실타래 사용 후 스킬군 주는 거죠? 그렇긴 한데 지금 보니까 실타래가 좀 비싸. 모르겠어. 저는요 스킬군 주어를요 직접 그냥 만들었어요. 이 공략에 나온 거랑 조금 달라. 뭐 혼란스러운 과시 이런 거 들어갔는데, 그리고 제 중요시하는 거 맹공 나오는 것도 없는데 그냥 적당한 거 만들어서 썼는데, 사실은 군주어를 살라고 그러면은 살 돈으로 실타래 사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 하여튼 실타래 좀 있으면 싸질 거거든요. 지금은 좀 비싼데, 왜냐면 사람들이 사이러스 안 잡고 딴 거 하러 가서 그래. 우선순위는 딱히 없긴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 군주어를 얼마나 싼 거를 구하냐 비싼 거를 구하냐 그것 따라 달라진 거거든요. 둘 중에 싼 거부터 사시면 되겠어요. 성찰 쓰면 토템 한 개는 포기하냐고? 그렇죠. 예, 대신에 이제 그러니까 저 성찰만 있으면 끝이 아니고 벨트가 있어야 되고, 겁쟁이 벨트 빼고 로라이프도 고통의 조율도 찍어야 되고, 와처 주얼도 껴야 되고, 자만의 정점 찍고 진노 에센스웜도 써야 되고, 그렇게까지 해야 앗방 세팅이 의미가 있어요. 예, 거의 뭐 가성비는 집어치웠죠. 예. 자, 하여튼요 이렇게 우버 앗지리, 아또 나왔네. 아또?
I am no beast of burden.
저거 아또 쓰는 사람 있나? 요새 좀 쓰나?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안녕.